C채널 가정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기다 한 가지 인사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이제 며칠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요. 오늘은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 자, 제일 큰 거. 근데 뭐 박스가 크다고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laughs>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이 성탄절이 되면 예, 우리에게 기억나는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님, 당신밖에는 내 삶에 귀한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될지. 뭐 우리가 입술로 그렇게 고백하지만 예, 정말 마음으로 또 삶으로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찬양으로 오늘 예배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밖에는 귀한 것이 없습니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아멘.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3절 함께 부를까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아멘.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이 세상 행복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주님,
유혹과 핍박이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님을 향한 이 마음, 이 사랑 변치 않겠습니다. 주님, 고백합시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아멘,
예수 밖에는 없네.
예수 밖에는 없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우리에겐 아주 익숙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에게 선물을 하나씩, 아직 안 뜯어보셨죠? 예, 뜯어볼 시간이 없었는데, 자, 여러분들 생애에 받았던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소중했다고 생각하는 선물. 혹시 우리 서은희 전사님은?
저는 가장 소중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요. 바비 인형이 초창기에 나왔을 때, 네, 처음에 나왔을 때인데 그게 갖고 싶었어요, 되게.
처음에.
그래서 갖고 싶다는 얘기를 그냥 했는데 엄마나 아버지가 사줬으면은 그냥 감사히 받았을 텐데 큰 오빠가 용돈을 모아서 그걸 사줬어요.
네. 아,
그래서 그게 가장 따뜻하면서 가장 소중하고 기억에 남는 선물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남아있진 않죠.
네, 네.
그죠. 아마 인류가 받은 가장 귀한 선물을 하나 꼽으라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예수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참으로 우리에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이 예수님이라는 선물이 왜 그렇게 가장 귀하고 소중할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그 선물을 보내신 이가 아주 특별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아까 오빠의 선물, 오빠가 용돈을 모아서 사준 선물, 굉장히 소중하다 그랬잖아요. 누가 줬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이 계절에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 예수님이라는 선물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는 선물, 그래서 참 소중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그 선물의 가치지, 그죠? 선물을 받았는데 이 선물이 굉장히 비싼 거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 선물 아직 뜯어보지 말라고 하신 게, 집에 가서 뜯어보세요. <laughs> 사실은 선물을 받았는데 그게 굉장히 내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값어치가 나가는 거라면. 근데 예수라는 선물이 그렇잖아요, 그죠? 예수님이라는 선물, 우리를 위해서 이때 이 세상에 보내진 선물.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선물이 독생자였다고 얘기해요. Only begotten son, 영어로 말하면. 예. One and only son. 딱 하나밖에 없었던 이 독생자라는 의미는 사실 신학적으로나 여러 가지 이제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의미는 하나밖에, 그만큼 소중하다는 뜻이거든요. 귀중하다는 뜻이거든요. 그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근데 그 보내주신 게 너무너무 소중한 거야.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나밖에 없는, 단 한 번밖에는 안 하시는 그런 그 행위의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소중하다. 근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그 선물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 선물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죠. 아까 인형 선물 받았다 그러는데 그 인형을 가지고 놀 때 굉장히 행복했을 거예요. 그죠? 기쁨을 주는 그 인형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선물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로서의 선물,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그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선물. 신분의 귀천도 없고 남녀노소 모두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들, 그 선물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구원이 되시는 능력을 가진 선물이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다이아몬드 광산을 운영하는 한 영국 신사가 있었어요. 어느 날 정말 사람 주먹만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가장 귀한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본국에 그 경매장에 보내기 위해서 이제 보관하는 그 금고를 만듭니다. 정말 튼튼하게 아무도 열 수 없는 2중 3중으로 된 열쇠를 가진 금고를 만들고 그 금고를 영국으로 보내죠. 사람들이 아주 삼엄한 경비 가운데 그 금고를 옮겨옵니다. 그리고 그 경매장에서 금고를 여는 순간 모두가 정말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금고는 비어 있었기 때문이죠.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사실은 그렇게 금고를 만들어서 영국으로 보낸 이 광산업자는 자기가 발견한 그 귀한 다이아몬드를 신문지에 싸서 그냥 허름한 가방에 집어넣어서 그것을 직접 들고 입국을 한 겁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도록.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가장 지혜롭게 가장 안전하게 그 소중한 선물을 전달하는 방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마구간에 오신 가장 귀한 선물. 이제 우리는 그 의미를 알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귀한 선물을 함께 찬양하면서 이 성탄의 계절, 우리를 향하여 오신 그 사랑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니 가장 귀한 귀한 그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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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